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이게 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 이렇게 이제 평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올림픽이 참 이 사 년마다 한 번씩 하는 세계 스포츠의 잔치인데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요건이 코로나 때문에 어렵죠. 그래서 일본에서 어렵게 어렵게 차마 진짜 안 하려다가 억지로 하게 되면 이웃으로서 이런 일본 이웃 국가가 어렵게 관중도 없고 관광객도 없고 적자 보는 올림픽을 수십조 써가면서 하면 문가리가 가가지고 한 일박 이일쯤 써가 만나서 아무 정치 이야기 하지 않고 그냥 고생 많아서 그래서 잘하니까 다행입니다 하고 개막식 때 다른 나라 이 정상들이 아무도 안 왔는데 그 앉아있다 오고, 이러면 일본에서 내부적으로 한국에 대해서 잘 지내자라는 여론이 될 건데, 또 한국 선수단이 뭐 도시락 싸가지 말고 뭐 방사능들은 못 먹는 거 주겠어요? 그냥 후쿠시마 거 주면 열심히 먹겠습니다 하고 잘 먹으면 한국이 시비 걸 건데 도시락도 안 쏘고 웬일이지? 이래 되면서 사람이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참 진짜 예상한 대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정권의 충견 발발이 엠비씨가 제대로 또 짓어대다 그야말로 헛발질을 해서 세계로부터 발길질을 당하고 깨갱깨갱 하고 있습니다. 이 좀 잘 나간다고 조심해야 돼요. 옛날에 이 플래닛 할리우드라고 브루스 윌리스 뭐 이런 유명한 세계 스타들이 식당을 만들었어요. 그게 청담동에 왔어요. 제가 그때 농업계에서 일을, 일을 많이 할 텐데 이 사람들이 감자까지도 미국에서 냉동 감자 가져와 가지고 구워준대요. 그래서 제가 열받아서 플래닛 할리우드 이 첫 장사하는 날 그 앞에 그 가서 긴급 시위를 했습니다. 사무실에 있는 사람 너댓 명 데리고 갔는데 내기를 했어요. 카메라 안 온다길래 웬걸 한 오십 명은 올 거다 했는데 그날 한 시간 만에 결정하고 갔는데 정말 카메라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플래닛 할리우드 앞에 이런 이 고급 식당에서 미국에서 재료까지도 다 공수해오는 한국 사람 돈 빨아가는 이런 식당 문 닫아라 이렇게 저주를 했더니만 한 석 달, 넉 달 가다가 문 닫고 도망갔습니다. 자, 엠비씨가 그동안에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팬들한테는 원한이 가득 찬 방송이죠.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입니까? 스트레이트에서 느닷없이 목동 아줌마. 그럼 목동 아줌마가 진짜 귀신입니까? 살아있는 사람입니까? 안 그러면 엠비씨 알바입니까?
나와가지고 황장수를 존경하니 어쩌니 하면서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또 그걸 교묘하게 편집을 해가지고 엠비씨가 마치 제가 무슨 뭐 문재인 정권의 이 문재인 사위와 관련되는 쓸데없는 소리를 퍼뜨린 사람이냐. 그래서 보수 수꼴들이 전반적으로 가짜 뉴스를 방송하는데 그 핵심에 제가 있느냐 갖다 붙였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엠비씨 앞에서 엠비씨 방송국을 둘러싸고 문짝을 들고 흔들었지 않습니까? 그때 진짜 저도 문짝을 한마로 깨서 들어가 가지고 엠비씨를 불을 싸질러 버리고 싶었습니다만은, 그랬으면 제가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또 국립대학에 가 있고 여러분들 중에도 상당수가 그날 같이 따라 들어왔다가 국립대학 동창이 될 뻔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함정이었다고 생각해요. 경찰이 다 안에 있었잖아요. 밖에서 근처로 못 가게 해야 될 건데 엠비씨 방송국 안에 나중에 그 안에 수도 없이 경찰이 들어있었다는 게 나왔습니다. 엠비씨가 우리를 집어넣으려고 함정을 팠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엠비씨 여덟 시 메인 뉴스에 유튜브 황장수가 방역당국을 폄훼하는 발언을 했다고 또 이 저를 또 난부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엠비씨는 이미 방송국으로 자질을 상실해 가고 있는데 이 엠비씨가 그동안에 주인 없는 조직으로 문정권 들어서 춤을 추다가 적자 규모를 들으면 여러분이 깜짝 놀랄 거예요. 이천십칠 년에 오백육십오억, 이천십팔 년에 천이백삼십칠억, 이천십구 년에 천억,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새 사장이 가서 무조건 적자 줄인 데가 어떻게 적자 줄인 줄 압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서 줄였어요. 요즘 엠비씨가 드라마를 제작을 하나밖에 안 하잖아요. 지금 엠비씨 전체의 프로그램을 보면 드라마 한 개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보면 월화 드라마, 또 무슨 수목 드라마, 또 토요일 일요일 날 하는 주말 드라마 해서 일주일에 보통 방송국에서 드라마 네 개는 기본인데 아침 드라마도 하고 안 했습니까? 엠비씨 전체가 드라마 하나밖에 안 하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적자를 줄이는 데는 드라마를 안 해야 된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드라마는 안 하고 싸구려 예능만 해서 엠비씨가 작년에 사십억 흑자라고 억지로 두들겨 맞췄습니다. 근데 이번에 올림픽을 맞이해서 개막식부터 시작해서 한국 루마니아 축구에서 심지어 뭐 이 자살골을 엠비씨 스스로가 넣었어요. 고마워요 자살골 마린이 아니라 엠비씨가 자살골을 넣어서 엠비씨 사장이 올림픽의 정신을 훼손해서 죄송하다고 사과를 기자 불러놓고 했는데 요게 또 방역 시비에 걸렸어요. 기자를 삼십 명이나 불러놓고 실내에서 또 기자회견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하는 것마다 사고를 치고 있다. 우리가 엠비씨 앞에 수천 명이 가서 저주한 게 이제 효과를 나타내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사고의 원인도 보면 엠비씨가 주인 없는 회사처럼 배가 막 나눠 먹다가 적자가 심해지니까 적자를 줄이겠다고 자회사에 스포츠팀에다가 떠넘긴 거예요. 그러니까 엠비씨 자회사에서 그 개막식을 중계하고 이번 올림픽을 중계하는 시스템으로 들어가면서 이걸 컨트롤하면서 지켜보는 기능 자체가 마비되니까 이 사태가 발생했는데, 엠비씨가 사실 이번만 처음이 아니라 이천팔 년 올림픽에서도 키리바시라는 나라가 땅으로 깔아앉고 있다고 개막식 때 악담을 하고, 또 짐바브웨가 살인적 인플레에 시달리는 나라다 하고, 이 차드라고 아프리카 가운데 있는 나라는 죽어가는 아프리카의 심장이라고 또 악담을 했다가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이번에 보면 우크라이나에 이 원전이 폭발한 나라다. 체르노빌 폭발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원전 폭발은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우크라이나가 소련에 포함되어 있을 때 소련에서 저지른 일입니다. 우크라이나 폭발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러시아, 소련의 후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강제로 점령하고 우크라이나 동부에서 전쟁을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소련이 사고 친 거를 원수 같은 적인 그걸 갖다가 체르노빌 폭발을 우크라이나 선수단 입장할 때 이야기한 거, 이거는 엄청나게 화가 나지요. 자, 엘살바도르의 무슨 비트코인, 그것도 코미디 같은 이야기인데 그걸 갖다 또 올리지를 않나. 아이티에는 대통령이 총 맞아 죽었다고 또 그렇게 하질 않나. 근데 마샬 제도라는 나라에는 핵폭탄 실험을 합니다. 핵실험을 한다라고 또 했고, 아프가니스탄은 이름부터 틀리게 불렀어요. 제가 황장수인데 저를 보고 누가 황창수라고 하면 제가 아구통을 날려버리지 않겠습니까? 아프가니스탄인데 아프카니스탄이라고 자막에 넣고, 그 나라를 소개하는 사진에 양귀비, 당나귀 등에 양귀비, 마약이 실린 그걸 갖다가 소개했어요. 그러니까 아프간은 전 세계로 양귀비, 마약, 몰핀 수출하는 나라다. 요렇게 말을 했고, 팔레스타인에는 장벽을 설치해가 이스라엘 장벽에 갇힌 나라처럼 표시했고, 그런데 미국을 표시할 때 미국의 수도는 워싱턴 디씨죠. 디스트릭트라고 하는 D가 있어야 되는데 디스트릭트 콜롬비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디씨라는 부분을 빼버리고 워싱턴이라고 했습니다. 미국에는 워싱턴 주가 있지요. 오레곤 위에요. 서해안 제일 위에 시애틀이 있는 데가 워싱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 수도를 틀리게 표시를 했지요. 그래서 다음 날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의 씨엔엔이 매우 모욕적이고 무례한 표현을 개막식 때 사용했다. 영국의 가디안지는 그야말로 이 무의미한 고정관념으로 일관된 이 모욕적인 이 말들을 참가국을 우롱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날 엠비씨가 저 개막식 봤어요. 방송 끝날 때쯤 갑자기 저는 사실 뭐, 뭐 책 읽다가 한 번씩 이렇게 보지 그걸 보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갑자기 뭐 둘이가 사과를 해요. 끝날 때 아나운서가 오늘 방송 중에 좀 표현이 잘못 들어간 부분을 사과합니다 하길래 도대체 개막식 중계하면서 사과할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저도 무심코 봐서 왜 사과하는지 좀 의외였습니다. 근데 다음날 또 사과하더라고요. 그런데 일요일날 저녁에 축구를 하길래 축구에서는 뭐 사과할 일이 있겠나 생각을 했는데 전반전에 한 이십칠 분쯤에 첫 골이 나기는 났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 루마니아 선수가 한국 선수가 이 패스를 한 부분을 세게 자기 골대로 차넣었죠. 그래서 자책골이 나고 나니까 고마워요 마린하고 엠비씨가 자막을 바로 넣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책골을 옛날에 자살골이라 부르다가 자책골이라고 이름을 바꾼 거는요, 구십사 년에 월드컵에서 그때 콜롬비아 선수하고 지금 이번에 루마니아하고 둘이 붙었어요. 근데 콜롬비아의 에스코바르라는 선수가 이 자살골을 당시에 넣어서 그 콜롬비아 같은 데는 이 마피아가 내기를 많이 하는데 콜롬비아가 루마니아에 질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 자살골로 지게 되니까 자살골 넣은 선수 에스코바르를 마피아가 죽여버렸어요, 총으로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엄청난 충격이 일었고 그때부터 자살골이란 말을 쓰지 않고 자책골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이 그 자책골에 대해서 고마워요 마린이라고 말한 이후에 그게 루마니아에 알려지면서요, 루마니아에서도 엄청난 비난이 쏟아졌고 한국에서도 너 엠비씨는 이제 미쳤구나, 제대로 돌았구나, 창피해서 못 살겠다라는 글들이 막 인터넷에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수습할 수 없는 지경까지 가버리면서 어제 엠비씨 사장이 올림픽 정신을 훼손했다고 사죄를 했고 신중하지 못한 방송을 했다. 참가국에 대한 배려가 결여됐다. 해당국의 국민과 국가에 좀 죄를 지었다 하고 머리를 숙여서 완전히 바짝 엎드렸습니다.
자, 엠비씨가 이렇게 된 부분은 필연적으로 몇 년 전부터 누적되어 온 엠비씨 내부의 이 정치 지향성이 부른 사고였어요. 얼마 전에 하나 예측된 게 있죠. 며칠 전에요. 이천십구 년에 스트레이트에서 우리 뉴핑을 엄호했던 그 양윤경이라는 여자 기자가 윤석열 부인이 이 대학에 다닐 때 받았던 박사 학위를 줬던 교수 집을 찾아가서, 그 이미 딴 데 이사 갔죠. 거기에 주인한테 경찰이라면서 그렇게 접근했다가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사고를 치는 자는 또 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때 그렇게 공작 왜곡 방송을 하고 경찰이 편들고 이래가지고 그때 검찰도 경찰 편들었죠. 윤석열이도 자기 마누라가 당하니까 지금 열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때 마포경찰서에서 불기소 의견으로 올리고 검찰이 결국 우리를 기각했을 때 우리 엄청 열받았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윤석열 부인한테 똑같이 저한테 공작했던 여자 기자가 또 공작을 하려다가 걸려가지고 이제 사고를 대단히 쳤죠. 그래서 엠비씨는 그야말로 정권의 앞잡이들만 남고 이제 그러면서 정치방송이 되면서 돈 버는 거는 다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엠비씨 직원이 하나도 없이 엠비씨 간판만 갖고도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직원들이 수천 명이 다 뭐 했는지가 의문이다라는 게 지금 오늘날 엠비씨 방송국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고가 날라오면 예고가 오는데 예고가 계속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걸 깔아뭉개고 계속 정치지향성인 방향으로 가면서 통제나 그 다음에 이 컨텐츠를 조정하는 이런 기능은 방송에서 기본인데 그건 소홀히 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사고가 날 때 가서 사고가 나야지 무슨 뉴스를 하다가 표현을 정치적으로 잘못했다든지 이런 사고가 나야 되는데 이거는 뭐 올림픽 개막식 중계하고 축구 중계하다가 사고가 나서 사장이 죽을 죄를 지었다, 올림픽 정신을 훼손했다라고 말하는 완전히 전무후무한 형태의 사고가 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싸구려 방송 엠비씨, 정권의 발발이 엠비씨, 이제 복날에 죽을 때가 다 돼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디저트, 저 황세프 건드리면 끝이 좋은 사람 없습니다. 스스로 망해가는 엠비씨, 정말 고마워요. Thank you.